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AFK 새로운 여정 언베일러 이루시카 꿈의 세계 무한난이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딱 이틀 남았습니다. 이틀 후면은 새로운 시즌 시작이 되고 새로운 스토리들과 다양한 컨텐츠들 그리고 많은 보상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일단 여러분들은 새로운 시즌이 시작됐을 때 꿈의 세계를 비롯한 뭐 스테이지 이런 것들이 궁금하실 겁니다. 이틀 전이죠. 오늘은 이틀 전이 되면은 보통 베트남 서버에서 먼저 신캐릭터들이 나와서 활용을 해보기 시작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만약에 이번에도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은 여러분들께 그 정보들을 좀 정리를 해드릴까 합니다. 일단 지금 알려진 바에 따르면은 세미라 사용이 되는 것 같고요. 쌍둥이, 카투투카 요 세 명의 캐릭터들은 여전히 활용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초반이기 때문에 버텨주기 위한 소니아나 그 다음에 카이 뭐 이런 캐릭터들이 조금 활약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나온 네크로 드래곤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었던 꿈의 세계 보스기도 하고 이동을 해야지만 되는 캐릭이기 때문에 레오프론에 있는 뭐 메린이라든지 아니면 테미니안 같은 캐릭터들이 여전히 활약을 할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캐릭터들이 더 많이 사용되는 부분들이 있고 쌍둥이, 카투투카 그리고 세미라 요 세 명의 캐릭터들은 여러 군데에서 고점을 높이는데 꽤 사용이 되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서포터 2명, 그 다음에 딜러는 세미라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6가지 덱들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일단 첫 번째 있는 덱 같은 경우에는 티스니아를 사용하는 덱이었고 제가 사용했을 때는 지난번에 횟수가 부족해서 여러분들께 많은 리뷰를 해드리지 못했습니다. 이번에는 그래서 처음부터 첫 번째 덱으로 상당히 많은 횟수를 쳤는데 보시는 것처럼 중요한 게 쌍둥이의 주문석이에요. 요술에 탁월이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요술을 쳤을 때는 잘 딜이 나오지 않았는데 독수리로 바꿔주자마자 상당히 높은 딜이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7, 5, 4, 9, 3 이라고 하는 높은 수치가 나왔고요. 보통 70 billion에서 72 billion 정도가 아마 수치로 나와 있을 거예요. 전장 랭킹도 그러하고요. 더 치다 보면 이게 뭐 80까지 나온다고 하는데 거기까지 아직 저는 나와본 적이 없고 잘 모르겠습니다. 그 정도까지 나올지 여부도 한 75 정도면 충분히 높게 나오는 것 같고요. 오늘 기준으로 한번 테스트한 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5월 21일 기준이죠. 기존에 있는 이 티스니아를 사용하는 덱에서 이렇게 요술에 타고를 사용해주면은 60, 72 이것만 해도 굉장히 차이가 크죠. 72까지는 나왔었는데 그 다음에 계속 64, 71, 72, 66, 68, 70 이런 식으로 계속 낮은 수치가 나왔습니다. 가장 많이 나와봐야 72 중반대 정도였어요. 그런데 요거를 독수리로 바꿔서 타고를 하나 남는 게 있어서 앞에 하나는 타고를 해준 건데 이건 큰 의미는 없고요. 해보자마자 바로 75, 낮게 나와도 737, 거의 74에 가까운 수치가 나왔죠. 그리고 73 이렇게 낮게 나온다 하더라도 73 이상의 수치가 나왔기 때문에 티스니아를 사용하는 덱은 확실히 독수리를 사용해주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다른 덱들은 지난 꿈의 세계 때 많이 테스트를 했고 여전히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덱 역시도 고점을 찍을 확률이 높아요. 근데 보시면은 덱들이 구성되어 있는 것들이 조금 다릅니다. 첫 번째는 티스니아라고 하는 특이한 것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두 번째는 세미라를 사용하지만 여기서는 루보미르와 소니아가 사용되지 플루스토나 이런 반학이 따로 들어가진 않아요. 굳이 들어간다면은 쌍둥이 정도인데, 쌍둥이는 이제 우리가 무조건 가져간다고 보는 게 맞기 때문에 쌍둥이 정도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세 번째 있는 덱 같은 경우에는 세미라를 안 뽑았을 경우에 이제 플루스토 정도까지는 우리가 갖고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세미라 없이 소니아와 신바트로만 구성되는 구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역시도 그러한 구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첫 번째 따로, 두 번째 따로, 그 다음 세 번째, 네 번째 묶어서 따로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다섯 번째, 여섯 번째 같은 경우도 꽤 높은 고점이 나와요. 그래서 다섯 번째는 샤키르를 사용하는 덱이고요. 여섯 번째는 하라크를 사용하는 덱으로 좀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난번에 리뷰를 하지 못했던 첫 번째 티스니아 덱은 간단하게만 소개해드렸는데 이번에는 직접 좀 많은 횟수를 쳐봤고요. 실제로 지금 남은 횟수가 한 4번 정도 되는데 이 4번의 횟수를 전부 다 티스니아가 들어간 저 독수리 덱으로 한번 마무리를 좀 줘볼까 해요. 여기서 도전 기록으로 가서 얼마 정도까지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75493 이렇게 나왔던 부분이 있죠. 요걸 가지고 스킵을 눌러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 희열이 진실이라고 생각.
한 4번 정도의 기회가 남았죠. 75608, 그죠? 그러니까 75라는 수치가 요술로 했을 때 나온 적이 없었는데 지금 제가 낸 수치 중에서는 가장 고점입니다. 75608. 바로 그 정도 나왔고, 낮게 나왔을 때 지금 73 정도가 나와서 변동성도 상당히 줄었었거든요.
이 희열이 진실이라고 생각.
지금 74. 그래서 독수리를 사용해 준다고 한다면은 이 티스니아를 사용하는 덱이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제 티스니아 같은 경우에는 티스니아의 주문석이 탁월로 되어 있지도 않거든요.
이 희열이 진실이라고 생각.
그래서 딜 자체가 조금 부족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괜찮은 것 같고, 티스니아가 앞으로 많이 사용될지 여부를 잘 모르겠기 때문에 강화를 그렇게까지 높여주지 않았고 옛날에 높여준 거를 오히려 뺀 거예요.
이 희열이 진실이라고 생각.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남은 횟수들 다 사용해줬고 결국 75608로 마무리가 됐네요. 여러분들이 마지막에 고점을 낼 때 티스니아를 사용하신다면은 반드시 독수리를 넣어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한 이틀 정도 있으면은 또 설레이게 또 새로운 시즌이 시작이 되기 때문에 너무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썰들도 있더라고요. 일단 뭐 이 직전 시즌에 세미라가 안대를 쓴 여자 리신 캐릭 같은 거였다면은 다음 시즌에 이제 남자 리신 같은 캐릭이 또 하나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눈을 가린 캐릭은 언제나 좀 강했다 뭐 이런 썰들도 있으니까 다음 시즌에 어떤 캐릭이 좋은 캐릭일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기준을 세우신다면은 PVE 보상이 아무래도 크고 우리가 성장하는데 상당히 많은 재화를 주기 때문에 챔피언 플러스를 목표로 하는 PVE 캐릭을 선정할 때는 PVE에서 보상을 받는데 쓰이는 것이 확실한 캐릭, 이번으로 따지면 쌍둥이 같은 캐릭이죠. 그런 캐릭을 잘 고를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역시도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가이드를 제공할 예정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악령쿤이었고요. 내일 그리고 또 모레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